약사생불사 죽음 달력은 일반 불교 달력과 무엇이 다른가요?
가장 기본이 이것은 그 개인 달력이 개인 달력. 그래서 만약에 이 달력 만들어 달라고 할 때 이 사진도 넣어주십시오. 내 생일날 사진도 넣어주십시오 하면 그 사진도 넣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두 번 만들어진 거거든. 2년. 그래서 다음에 만약에 신청할 분들은 그 사람들 있잖아요. 누구 생일이다 하면 그 사람 사진이 들어가는 게요. 그럼 좋겠지요? 그죠? 지금은 그렇게 안 되니까 제가 제 마음대로 사진을 넣거든요. 그 기리는 날이면 기리는 걸 그대로. 그래서 바로 이 죽음 달력은 일반 달력하고 또 틀리고 바로 내가 올릴 수 있는 사진들 있죠. 가장 행복한 거. 내가 찍은 사진 중에 가장 잘 나왔던 거. 해바라기도 들어가 있어요. 아주 이쁜 해바라기를 제가 선별했거든요. 예. 그것처럼 내가 원하는 거. 돈복을 원합니다 하면 거북이도 놔주시고 뭐도 놔주시고 뭐도 놔주십시오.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럼 그대로 죽음 달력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내 달력이 내 거. 그리고 여기에 빨간 게 표시가 되면 그때마다 조심만 하면 돼요. 그때마다 조심만 하면 돼요. 이렇게. 이해 가셨죠? 약속도 요날 잡으면 안 돼요. 누구 만나자고 할 때도 만나면 안 돼. 계약할 때도 이날 하면 안 돼, 이거. 이해 가셨죠? 그리고 딱 우연찮게 계약했는데 빨간 날씨에 계약하면 되도록 미룬다던가 피하세요. 이해 가셨죠? 그럼 이제 조물주가 환장할게요. 왜? 자기가 펴놓은 운명이 안 맞으니까. 이 사람은 여기서 당해야 되는데 안 당했잖아요. 그럼 조물주가 환장해서 다른 사람이 당하거든요. 조물주가 내린 거는 그 사람이 안 받으면 꼭 딴 사람이 받아요. 이해 가셨죠? 그걸 온 붙었다고 하는 게. 온 붙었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바로 온 붙으면 안 돼요, 절대로. 이해 가셨죠? 그 다음에 가장 기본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만 있으면 쪽집게가 되는 게요. 요게 제가 보는 게요. 제가 만든 걸로. 왜냐하면 일반 게 하도 안 맞아서 오죽하면 제가 만들었 것이요. 이 사주를. 그리고 공자님 것을 중심으로. 그래서 요게 틀리다는 거. 그리고 이것만 보면 정확해요, 이거. 그리고 이 죽음 달력의 기본은 바로 본인들 나눠준 사주첩 있죠. 그 사주첩에 그대로 나온 걸 그대로 옮긴 겨. 일지만, 월지하고 일지만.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겨. 그것만 봐도 달력하고 맞추세요. 그런데 그렇게 맞추다 보면 귀찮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죽음 달력을 그래서 만든 게. 원래 이거 특허 받아야 돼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생각해봐도 너무 좋은 아이디어였거든요. 예, 너무 완벽했어요. 예, 제가 항시 이런 식으로 저는 원래 날날이 전 5개를 다 갖고 있어요. 직업군이. 약사생불이 최고 약한 직업군이에요. 한 개밖에 없이요. 나머지는 다 3개씩 있는데.
골고루 이슈. 그래서 제가 이 연예인 빨도 이슈. 그래서 이렇게 말도 하고 하는겨. <laughs> 예.